안녕하세요. 이 오토리뷰스입니다. 전 세계 최신 자동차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채널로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볼보 모터홈에 대한 상세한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기능, 사양, 편의성, 디자인까지 모두 분석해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며 마지막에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이천이십육 년형 볼보 모터홈은 볼보의 상징인 안전성과 지속 가능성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새로운 럭셔리 캠핑카입니다. 편안한 주행은 물론 실내에서의 생활까지 고려한 디자인은 이동수단 이상의 가치를 보여줍니다. 현대적인 감성과 스칸디나비아식 감각이 절묘하게 융합되어 어디에서든 집처럼 편안한 생활을 가능하게 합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세련된 직선과 곡선을 조화시킨 미래적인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 전면에는 볼보 특유의 엘이디 라이트 시그니처가 적용되었고 고강도 알루미늄과 복합 소재로 제작된 차체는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높은 지상고와 사륜 구동 시스템, 그리고 능동형 서스펜션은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기존 사이드미러 대신 카메라 시스템이 탑재되어 공기 저항을 줄이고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엔진 성능은 최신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이 점 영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과 전륜과 후륜에 장착된 듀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총 출력은 사백오십 마력을 넘습니다. 대용량 배터리는 약 백육십 킬로미터 위 순수 전기 주행이 가능하며 루프에 장착된 태양광 패널을 통해 충전도 가능합니다. 회생 제동 시스템과 함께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한 것이 특징입니다. 자율주행 시스템은 레벨 삼 수준의 첨단 기술이 적용되어 고속도로에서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며 스마트 차선 변경, adaptive cruise control, 운전자 주의 모니터링 기능까지 포함됩니다. 라이다, 레이더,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이 차량 주변을 완벽하게 인식해 주차나 캠핑 장소에서의 협소한 공간에서도 사고를 미연에 방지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스칸디나비아 감성이 물씬 풍깁니다. 천연 목재 마감재와 울 소재의 고급 시트, 부드러운 간접 조명, 공기 정화 기능이 탑재된 환기 시스템 등이 조화를 이루며 편안하고 아늑한 공간을 만듭니다. 거실, 주방, 욕실, 침실로 구성된 실내는 각 공간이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필요시 확장도 가능합니다. 거실 공간은 접이식 소파, 스마트 테이블, 그리고 오십오 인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영화 감상이나 업무에도 적합합니다. 파이브지 연결, 무선 스트리밍, 원격 진단 기능이 가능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스마트폰과도 완벽하게 연동되며 보워스 앰퍼샌드 윌킨스의 프리미엄 스피커는 몰입감 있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주방에는 인덕션 이 구, 컨벡션 전자레인지, 대형 냉장고, 터치리스 수전, 자외선 살균 기능이 있는 조리대가 탑재되어 있으며 외부로 확장되는 슬라이딩 키친 시스템 덕분에 캠핑 시 야외에서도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독립 난방 제어 시스템이 있어 실내 온도는 각 공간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욕실에는 레인 샤워, 온열바닥, 스마트 거울, 친환경 분해식 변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물 사용량을 최소화하면서도 위생과 편의성을 동시에 갖춘 설계입니다. 정수 시스템과 회생수 재활용 기술도 적용되어 장기간 여행에도 안정적인 물 관리가 가능합니다. 침실은 퀸 사이즈 메모리폼 매트리스, 개방형 스카이루프, 맞춤 조명, 소음 차단 설계로 구성되어 있어 깊은 숙면이 가능합니다. 음성인식 또는 스마트폰 앱을 통해 조명을 제어할 수 있으며 창문은 완전한 프라이버시를 제공하는 블랙아웃 글래스입니다. 맞춤형 옵션도 다양하게 제공됩니다. 내부 인테리어 테마, 외관 색상, 드론 감시 시스템, 사이드 확장 모듈, 루프탑 텐트, 디지털 노마드를 위한 오피스 패키지 등이 선택 가능합니다. 오피스 패키지에는 듀얼 모니터, 무선 키보드, 방음 공간이 포함되어 있어 원격 근무 환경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실용성 측면에서도 인상적입니다. 바닥 하단 수납함, 루프 캐리어, 모듈형 선반 시스템 등 다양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자전거 거치대, 스마트 어닝 시스템, 보트 견인을 위한 트레일러 어시스트 기능까지 포함됩니다. 에너지 관리 기능도 매우 진보되어 있습니다. 디씨 급속 충전, 태양광 충전, 외부 전력 연결 시 자동 전환 기능 등이 포함되어 있으며 모바일 앱을 통해 에너지 소비량, 조명, 온도 등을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필요한 유지보수를 예측하는 에이아이 진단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볼보는 전 세계 서비스 네트워크와 오티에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장거리 여행 중에도 차량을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예기치 못한 고장을 방지하고 차량을 항상 최상의 상태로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가격대는 프리미엄 세그먼트에 속하지만 그만큼의 가치와 경험을 제공합니다. 은퇴 후 여유로운 여행을 즐기고자 하는 분들, 디지털 노마드, 가족 단위 여행자, 자연과 기술을 함께 즐기고자 하는 고객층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모터홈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삶의 방식을 변화시키는 하나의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볼보 모터홈은 지속 가능성, 첨단 기술, 안락한 생활 공간을 모두 아우르며 새로운 여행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지금까지의 캠핑카와는 차원이 다른 볼보만의 품질과 철학이 느껴지는 모델로 여행을 단순한 이동이 아닌 진정한 경험으로 바꾸어줄 것입니다. 이상이 오늘 소개해드린 이천이십육 볼보 모터홈에 대한 모든 것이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함께 꼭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고 이 오토리뷰스 채널에서 더 많은 최신 자동차 리뷰와 기술 해설도 놓치지 마세요.